첫 번째, 인생은 짧고 소중한 여행이다.
모든 순간을 즐기며 후회 없는 삶을 살아라. 두 번째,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라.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세상을 밝게 비추는 힘을 가지자. 세 번째, 실패는 성공의 열쇠다.
실패에서 교훈을 얻고 다시 일어나는 당신은 결코 지는 사람이 아니다.
네 번째, 용기를 가져라.
두려움을 극복하는 순간 당신은 더 큰 세계로 나아갈 수 있다.
다섯 번째, 삶은 변화의 연속이다. 변화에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경험을 하여 성장하라. 여섯 번째, 성공의 비밀은 자신을 믿는 것이다. 자신을 믿고 꿈을 향해 나아가면 불가능한 것이 없다. 일곱 번째, 오늘을 최선으로 살아라. 어제의 후회에 잠기지 말고 내일에 너무 신경 쓰지 말자. 오늘을 즐기며 최선을 다해라. 여덟 번째, 어려움은 당신의 성장을 위한 시련이다. 어려움을 이기면 당신은 더욱 강해진다. 아홉 번째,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자.
서로 다른 존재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상호작용하면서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자.
열 번째, 삶은 여러 가지 선택들의 연속이다. 현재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한다는 것을 잊지 말고 삶의 방향을 명확히 하자.